마더텅 이십 페이지 십팔 번입니다. 육천만 년 전부터 현재까지 인도의 고지, 인도 대륙의 고지자기 방향으로 추정한 지리상 북극의 위치. 현재 인도 대륙의 위치를 기준으로. 지리상 북극 안 변화. 맨날 그거네. 자, 현재 인도 여기 있죠?
예.
자, 육천만 년 전 고지자기 복각이, 고지자기 복각이야? 뭐야? 아, 지자기, 지리상 북극이 그 당시에 여기 있었다고 지금 보네요. 육천만 년.
예.
그럼 북극은 어차피 여기 있었잖아요.
예.
그러면 얘가 한 칸 반 올라갔네?
그럼 현재쯤에 인도가 있었다는 거네요?
아니죠. 잘 봐. 얘랑 얘랑 사이의 각거리를 봐야죠.
하나, 한 칸.
반, 한 칸, 두 칸, 세 칸, 한 네 칸 정도?
네.
그쵸?
네.
네 칸 유지하면서
아래로 내려가야 되는.
아니지. 얘가 올라갔으니까 얘도 올라와야지.
어,
남극에서 올라왔잖아, 인도.
네.
네. 아니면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육천만 년 전에 여기 있다가 얘가 한 칸 반 올라갔으니까 얘도 한 칸 반 올라간 게 여기다.
음,
즉 한 칸 반 전 남반구에 있었다는 거죠. 육천만 년 전에. 육천만 년 전엔 남반구에 있었다.
예.
자, 사천만 년 전은 여기 있다가 북극이 여기 있다가 살짝 반칸 갔어요.
방,
그럼 얘도 반칸 올라갔으니까 한 딱적도쯤 있었겠다. 이천만 년은 지금 현재랑 거의 차이가 없고요. 현재는 이렇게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남반구에서 점점 올라왔다. 기억 계속 빨라져요?
아니요.
느려지죠?
네.
점점. 니은 인도 대륙은 육천에서 사천 사이에 적도 부근에 위치하였다. 맞죠? 또 부근이면 다 맞는 거예요. 디귿 사천부터 현재까지 고지자기 복각 크기는 계속 커졌다.
커졌다.
올라오니까 정답은 이 번입니다.